안녕하세요 여러분, 치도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더라고요. 새로운 계절이어서 또 옷을 막상 입으려고 하는데 옷이 없더라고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오늘 준비한 옷은 하체가 약간 통통하신 분들을 위한 아주 좋은 옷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위메프 11번가 이런 소셜에서 굉장히 자꾸 엄청 많이 보이는 곳인 거예요. 근데 광고를 엄청나게 편하다라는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한번 제가 하의를 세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우리 하체 통통족들은 알잖아요. 약간 바지가 편하면 핏이 안 예쁘고 핏이 예쁘면 바지가 너무 쪼여가지고 뭘 맘대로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편함과 핏이 동시에 공존할 수 있을까? 이것이 첫 번째 가장 궁금했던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모델분의 사진이 <laughs> 너무 예쁜데 다리가 이렇게 마르신 분들은 뭘 입어도 저렇게 핏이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과연 하체 통통족인 제가 입었을 때도 핏이 예쁠지 저는 이것이 두 번째로 궁금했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한 코디와 함께 옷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우선 코디를 보여드리기 전 먼저 제 사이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하체 위주의 옷 리뷰인 만큼 하체를 좀 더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체는 66을 입고요. 하체는 77을 입습니다. 허벅지 제일 굵은 곳은 59에서 60cm 정도 되고요. 엉덩이는 99에서 100cm 정도 됩니다. 제 사이즈를 보시고 직접 본인의 사이즈를 비교를 하시고 실패하지 않는 쇼핑 하시길 응원합니다. 그럼 이제 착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탱탱쭉 일자 팬츠입니다. 저는 기본 흰색 티셔츠에 셔츠를 덧입어서 깔끔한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세로 스트라이프 무늬로 더 날씬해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고요. 베이지색의 크로스백을 들어서 캐주얼한 느낌을 더 살렸습니다. 청바지에 헤짐과 워싱이 들어가 있어서 시선이 분산되어 허벅지가 훨씬 가늘어 보였습니다. 색깔도 빈티지해서 상의를 다양하게 입어도 쉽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편하다고 해서 얼마나 편할지 제가 여러 가지 동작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쭉쭉 잘 늘어나서 정말 이름값 하는 저 바지가 보이시나요? 제가 집에 가지고 있는 데님진 중에서 역대급으로 편한 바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편하다고 해서 살이 처지는 것도 아니고 핏을 탄탄하게 잡아주더라고요. 빈티지한 색상에 워싱이 들어간 예쁜 핏의 진을 찾고 계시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너, 나 다 입는 치마 팬츠입니다. 이 치마 팬츠 밑단에 헤짐이 있어서 그 느낌을 더 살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tassel이 달린 보헤미안풍의 노란 상의와 마찬가지로 tassel이 달린 연그레이 색상의 가방을 매치해주었습니다. 이 치마는 놀란 점이 허리 속에 전체적으로 밴드가 들어있더라고요. 저는 허리가 하체에 비해 상대적으로 얇은 편이라 늘 항상 허벅지, 엉덩이의 사이즈를 맞추면 바지든 치마든 허리가 커서 핏이 어정쩡했습니다. 그런데 이 치마 팬츠는 밴드가 허리를 너무 조이지도 않고 딱 잡아주면서 자연스럽게 핏 떼니까 오히려 허벅지는 가려주고 예쁜 라인이 드러났습니다. 안에 바지도 편하게 쑥쑥 늘어나서 불편함은 전혀 없었고 그래서 치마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늘 치마 허리가 돌아가는 게 고민이었거든요. 하체 통통족 중에서 허리가 상대적으로 얇으신 분들께 강추합니다. 이 치마 팬츠 입으시고 광명 찾으세요. 세 번째로 세상 편한 슬랙스입니다. 검정색이기에 심심할 수 있어서 초록색의 원색 티셔츠를 포인트로 코디해주었습니다. 사실 이 옷이 제일 궁금했습니다. 우선 반품률이 0%라고 엄청나게 홍보를 하길래 이게 가능한가? 얼마나 좋으면? 이라는 의문이 들었었는데요. 슬랙스가 보통 편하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핏이 딱 잡혀있어서 무조건 편한 소재만 쓰면 핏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배송 오자마자 이 바지부터 입어보았습니다. 우선 이 슬랙스도 허리에 속밴드가 들어있어서 쭉쭉 늘어나고 허리에 착 감깁니다. 얼마나 편할지 제가 직접 다리 찢기와 여러가지 동작을 해보았습니다. 대박이죠? 근데 또 무조건 편하기만 하냐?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핏이 제대로 유지되는지 약 1분간 무릎을 접어보았습니다. 구김없이 쫙 펴지죠? 신축성도 복원력도 대박입니다. 검정색 슬랙스는 정말 기본 중 기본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늘 정착하지 못하고 예쁜 핏을 찾아 헤매게 만드는, 정말 유목민으로 만드는 대표적인 아이템입니다. 저 역시도 집에 슬랙스가 4개인데 정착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편한데 핏까지 예쁘고 게다가 제가 개인적으로 찾아 헤매던 김태리핏 슬랙스 같기도 해서 저는 이 슬랙스에 정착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이렇게 하체 통통족에게 추천하는 편한데 핏도 예쁘기까지 한 하의 3가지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